안녕하세요. 정기사입니다. 아, 이번 영상에서는 건축공학하고 토목공학에 대해서 소개를 좀 드리고요. 그 다음에 이제 공통점과 차이점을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물론 제가 모든 내용을 다 커버하지 못하겠지만 이제 대략적인 느낌, 어, 그런 것들, 이제 제가 어, 이제 토목 직군으로 이제 일을 하고 있는 제 회사 동기들이나 아니면은 제가 어, 졸업하고 나서 뭐 토목을 전공한 친구들한테 물어봤을 때 이제 건축공학을 전공한 저와의 차이점을 느낀 것들이 있고요. 어, 그런 것들을 어, 좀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일단 토목공학부터 말씀드릴게요. 토목공학은 영어로 아, Civil Engineering이고요. 이제 토목은 이제 흙토의 나무 목자죠. 이제 나무하고 흙으로 하는 공학인데 영어로는 이제 civil이라는 어, 좀 매치가 되지 않는 단어가 어, 이제 사용되고 있습니다. 그 이유는 어, 이 토목공학이 사실은 civilization, 이제 문명화에 기여하는 공학이다. 아, 하기 때문에 이제 civil engineering이 된 겁니다. 이제 문명화라고 하면 이제 뭐 물을 써야 되는데 이제 물을 도시나 뭐 마을이나 거기에 공급할 수 있게 해주고, 전기도 필요하죠. 전기도 해야 되고 뭐 그런 기반 시설물, 이제 사회 기반 시설물을 만들고 어, 이제 디자인하고 만들고 또 유지 관리하는 거기와 관련된 어, 이제 공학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뭐 도로, 다리, 터널, 댐, 공항, 항구, 뭐 상하수도, 뭐 지하철 이런 것들을 만드는 것을 토목공학이라고 합니다. 어, 제가 조금 찾아보니까 이제 밀리터리 엔지니어링, 아마 군대에서 사용하는 엔지니어링이 이제 공학의 시초인 것 같고요. 이제 civil engineering은 밀리터리 엔지니어링이 아닌 것들로부터 파생돼 나온 거라고 합니다. 그래서 어, 두 번째로 가장 오래된 공학, 공학 분야고요. 어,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는 이제 토목공학이랑 건축공학이 이제 분명하게 나눠져 있는데 어, 미국 같은 경우는 토목공학이 건축공학을 포함하는 개념입니다. 이제 건축공학은 이제 말씀드릴 건데 이제 건물만 만드는 거라고 보시면 돼요.
일단 토목공학에 대해서 마저 말씀드리면, 그래서 이제 토목공학을 전공하게 되면은 이제 하게 되는 프로젝트가 이제 댐, 교량, 어, 터널, 지하철 이런 것들을 공사를 하게 됩니다. 반면에 건축공학은 이제 제가 아까 말씀드렸듯이 건물에 집중을 하게 됩니다. 이제 건물이라 하면 이제 사람들이 살거나 사람들이 일을 하게 되는 어, 건물들이죠. 어, 제가 찾아보니까 이제 우리나라 외에 몇몇 국가들이 조금 나눠져 있는 것 같고요. 어, 미국도 뭐 이제 Architectural Engineering이 이제 따로 구분되어서 이제 자격증이 부여된다라는 얘기도 있었는데, 어, 뭐 얼마나 그 인지가 되는지는 잘 모르겠어요. 아, 그래서 건축공학을 전공하게 되면 이제 초고층 건물, 뭐 비정형 건물, 뭐 아파트, 어, 주택 이런 것들을 만들게 됩니다. 어, 공통점으로는 어, 이제 뭘 만드는 거죠. 이제 사회 기반 시설을 만드는 거고, 다만 토목공사가 앞에서 제가 사진을 보여드린 것처럼 훨씬 이제 규모가 큰 것들을, 이런 댐 같은 경우는 무지막지하죠. 교량도 이 바다인지 강인지 이런 것들을 짓는 것들, 터널도 이제 고속도로 같은 데 가다가 혹시 생각을 해보셨는지 모르겠지만 이 터널들이 다 이제 토목공학을 어, 하고 계시는 이제 토쟁이라고 하죠. 이제 건축을 하는 분들을 쭉쟁이라고 그러고요. 토쟁이라고 하는데, 일단 그분들이 다 이제 피와 땀을 어, 들여서 이제 만들어낸 것들입니다. 그래서 일단은 규모의 차이가 있고요. 그래서 어, 뭐 측량을 한다거나 아니면 구조 해석을 한다거나 하는 것들이 토목공사가 훨씬 스케일이 큽니다. 아, 물론 원리는 같은데 훨씬 어, 큰 것들을 지어야 되기 때문에 어, 조금 더, 어, 더 많은 많다기보다는 조금 더 큼직큼직하게 어, 시공도 하고 어, 분석도 하고 하게 됩니다. 그래서 건축공사는 조금 더 이제 기간이 짧습니다. 이제 보통 이 년에서 삼 년. 아까 보여드렸던 롯데타워 같은 경우는 제가 얼마나 걸렸는지 모르겠지만 그렇게 큰 프로젝트가 아닌 이상 뭐 아파트나 뭐 오피스텔이나 이런 건물들은 대충 이 년에서 삼 년 정도면은 다 짓습니다. 어, 하지만은 토목공사는 꽤 오래 걸리고요. 어, 뭐 오 년에서 십 년 뭐 이렇게 걸리는 것들이 있는 걸로, 어, 그런 것들이 꽤 많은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공통점을 <laughs> 하나 적어 놓은 거는 아, 프로젝트 완료 후 나름 뿌듯하다 뭐 이렇게 적어 놨는데, 근데 제가 사수로 모셨던 분은 이제 나중에 어, 본인의 애가 커서 어, 이제 어- 같이 여행을 할 수 있을 때 이제 돌아다니면서 이게 이제 내 아빠가 만든 거야. 뭐 이렇게 좀 소개를 시켜주고 싶다. 그런 말씀을 하셨었거든요. 저도 이제 건물을 이제 프로젝트를 두 개 정도 관여했다고 생각하는데 뭐 한 개라고 볼 수도 있고요. 근데 그 프로젝트들이 끝나서 실제로 사람들이 사용하는 것을 보면 어, 좀 신기하고 또 나름 뿌듯함을 어, 느껴 느낀 적이 있습니다. 근데 일단은 제가 건설회사에 취직했다고 가정하고라고 적어놨는데 어, 일단 우리나라는 좀 대기업들이 이제 건축공학이나 토목공학을 전공했을 경우에 이제 대기업들이 대부분 건설회사죠. 물론 그 건설회사에서 엔지니어링도 하고 있지만은 이제 아무래도 건설을 기반으로 하고 이제 시공 인력들이 꽤 실제 기술자, 실제 기술자라고 하긴 좀 그렇고 일단은 어, 꽤 많은 부분을 이제 담당하고 있기 때문에 어, 일단은 뭐 적어놨습니다. 그래서 본사 팀에 계속 소속되는 어, 인력이 아니면 이제 역마살이 낍니다. 이제 일단은 건설이나 토목 산업의 특징이 이제 그 제품, 이제 뭐 제품이라고 하죠. 그 제품이 어, 그 곳에 만들어져야 됩니다. 뭐 스마트폰이나 이런 것들은 공장에서 만들어서 이제 배달이 되죠. 이제 소비자들한테 배달이 되는데 이런 것들은 어, 소비자가 원하는 곳에다가 기술자들이 가서 어, 거기에 어, 그 제품을 만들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 어디로 발령을 받느냐에 따라 제가 어, 어디 살게 되는지가 결정이 됩니다. 특히 건축 고- 아, 토목공학을 전공을 하게 되면 아까 소개시켜드렸던 것들처럼 뭐 댐이나 교량이나 도로 이런 것들을 짓기 때문에 조금 더 이제 기반 기, 기반이죠. 사회 기반이죠. 일단 도로를 만들어야 사람들이 거기에 갈 수 있고 그 다음에 건물을 짓고 이런 식으로 이어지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토목공학을 전공하신 분들이 조금 더 시골로 가게 됩니다. 저도 제가 있었던 제가 말레이시아에 있었던 데도 어, 수도였고요. 수도 한복판이었고요. 한국 서울로 비교하자면 저는 강남 같은 데에 있었고요. 그리고 저는 인천에 있었기 때문에 어, 저도 제가 사는 곳에서 출퇴근이 가능해서 어, 저는 그나마 좀 도시에 있었고 건축공학을 전공하면 아파트 같은 경우도 뭐 조금 시골일 수 있지만 도시에서 조금 외곽인 정도이죠. 어, 그런 부분이 있습니다. 그리고 공사 담당을 하게 되면 이제 춥고 덥습니다. 그리고 비도 맞고 뭐 눈도 맞고 뭐 그런 측면이 있고요. 그 다음에 현장에서 다칠 수도 있습니다. 예, 저는 다치 제가 다리를 몇 번 긁힌 적이 있는데 뭐 다행히 흉터는 안 남았고요. 뭐 쓰리디 업종이라고 하죠. 뭐 difficult, dirty, dangerous가 쓰리디고요. 그 다음에 이제 토목공학이나 건축공학이 약간 쓰리디다. 뭐 그렇게 취급을 받는 측면이 있습니다. 그리고 토목공사는 이제 조금 더 기상 기후의 영향을 많이 받게 됩니다. 어, 뭐 도로나 뭐 이런 것들이 계속 실외에서 작업을 해야 되기 때문에 비가 오면 작업이 안 되고요. 어, 그 해에 비가 얼마나 오느냐에 따라서 이제 공기가 늦어지고 어, 뭐 빨라지고 뭐 그런 것들이 영향을 아주 많이 받게 됩니다. 적어놨듯이 건축공사는 이제 구조공사가 어느 정도 마, 마감이 되면 이제 실내 작업이 가능해지거든요. 그래서 구조공사 끝나고 유리창을 갖다 붙여요. 그래가지고 비가 안 들어오게끔 해서 실내 마감 공사를 할 수 있게끔 아, 작업을 합니다. 일단은 제가 좀 간단하게만 영상을 준비했고요. 그 이외에 어떤 측면들이 있는지는 어, 제가 갖고 있는 지식 외에 한번 또 찾아보시면 또 얻는 것들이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근데 요 정도 설명드려도 어느 정도 구분이 되지 않았을까 싶네요. 아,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아, 정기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